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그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어, 무엇을 그린 그림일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그림의 한 부분을 확대한 건데요. 어, 무엇인지 어, 알 수가 있을까요? 네, 어떤 그림일까요? 네, 보면 어, 뭐 남색의 색깔도 보이고요. 어, 초록빛깔도 보이네요. 네, 무엇을 그린 그림일지 어, 짐작이 되나요? 네, 어, 좀 짐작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조금만 더 어, 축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확대했죠? 네, 조금 축소해 볼게요. 네, 어, 이제는 밑에 하얀색 어, 색도 보이네요. 하얀색도 보이고요. 조금만 더 축소해 봅시다. 어, 어, 지금 보니까 밑에 무슨 어, 어, 돌 같은 것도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뭐, 어, 이렇게 곡선, 어, 어, 이 곡선으로 어우러진 것이 보이네요. 조금만 더 축소해 볼게요. 어, 오른쪽에 보니까 이제 어, 짐 같은 것들이 실려 있는 어, 어, 물체가 보이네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어, 무슨 그림일지 어, 상상이 되나요? 네, 바로 어, 바닷가, 바닷가 옆을 달리는 어, 자동차의 어, 모습이 됩니다. 자동차 위에는 어, 여러 가지 짐을 실었네요. 네, 이 작품은 전영근 작가의 여행, 우도라는 작품입니다. 네, 어, 여기 보니까 어, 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이렇게 담고 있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어, 전영근 작가는 어, 여행길 풍경을 통해서 어, 현대인의 삶을 인간적이면서도 따뜻하게 그리고 싶었다고 합니다. 어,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목표에 쫓기면서 숨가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잠시 여유와 행복 그리고 희망을 느끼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여기에서 보면 자동차 위에 여러 가지 짐들을 싣고 가죠. 어, 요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불필요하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던져버리고 꼭 필요한 것만 챙겨서 길을 떠나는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해서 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길 바랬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 무엇에 대해서 배울지 짐작이 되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 미술 사 학년 일 학기 삼 단원 나의 여행 이야기 육 차시 작품 감상하기 활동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이십삼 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른 사람의 작품을 감상하고 작품의 주제를 찾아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 감상하면서, 어, 감상 관점이 있는데요. 음, 무엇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냐면, 첫 번째, 작품의 주제가 무엇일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두 번째, 인물의 움직임이 잘 표현된 부분이 어디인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작품을 하나씩 감상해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작품입니다. 전영근 작가의 코스모스라는 작품이 됩니다. 음, 여기에 그림에 보니까, 어, 코스모스도 보이고요. 어, 어, 푸른 하늘도 있고, 그리고, 어, 길을 따라서 가고 있는, 어, 자동차도 보이네요. 자동차 위에는 짐을 가득 싣고 이렇게 가고 있네요. 이 작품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네, 이 작품의 주제는 짐을 싸서 여행을 떠나는 설렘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전영근 작가의 작품 속에는 우리의 산과 바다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어, 그 안에, 어, 우리 사람들의 소박한 생활들을, 어, 담고자 했다고 합니다. 전영근 작가의 작품에는 자동차가 자주 등장합니다. 자동차에 싣고 싶은 모든 것을 다 싣고, 그러면서도 호화롭지 않고 소박한, 누구도 부럽지 않은 여행을 생각나게 하는 작품입니다. 자동차, 꽃이 만발한 시골길, 푸른 하늘, 살랑이는 바람소리까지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충동을 주기에 충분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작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어, 이번 작품은 황주리 작가의 돌에 관한 명상입니다. 어, 작품을 보니까 돌이 있고, 어, 돌에도 보니까 표정이 있네요. 돌에도. 그리고, 어, 사진을 찍고 있는, 어, 사람들이 있네요. 이 작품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네, 이 작품의 주제는 여행지에서 추억으로 남기고 싶은 장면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행을 가면 사진을 찍죠. 이 작품은 돌 자체가 얼굴인 것 같고 그 얼굴은 어, 어떤 사람의, 사람이 마치 회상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작품입니다. 다정히 자세를 취하고 있는 남녀, 그 모습을 찍는 사진사, 어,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 이렇게 보는 사람이 여러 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카메라를 통해 보고 있는 사진사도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어, 응시하고 있는 어, 남녀도 있고, 그리고 그들을 보고 있는 어, 돌의 눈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모든 것을 보고 있는 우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보고 있는 어, 돌의 눈도 어, 있습니다. 어, 단순한 형태와 색채를 사용했지만 여행에 관해 다양한 상상을 할 수 있게 하는 작품입니다. 네, 다음 작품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작품은 홍예원 학생의 돌고래 쇼입니다. 어, 돌고래 쇼에 갔던 그런 여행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어, 돌고래가 어, 쇼를 펼치고 있죠. 그리고 어, 조련사의 표정도 잘 드러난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의 주제 무엇일까요? 네, 어, 이 작품의 주제는 돌고래 쇼를 보고 즐겁고 신기한 마음을 주제로 한 것 같습니다. 인물의 표정이나 움직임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나요? 어, 이 그림은 놀이공원으로 여행 간 가족들이 돌고래 쇼를 보는 장면을 나타냈는데, 어, 조련사가 공을 던지니까 돌고래가 힘차게 튀어올라 공을 받고 있습니다. 어, 구경하는 사람들 모습은 비록 뒷모습이지만 돌고래 쇼를 보면서 놀랍고 신기해하는 것 같고, 어, 이 장면을 보면서 와 하고 함성을 질렀을 것 같네요. 그리고 조련사의 동작과 표정을 한번 보세요. 네, 돌고래 쇼를 멋지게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을 보면 돌고래가 힘차게 튀어오르는 모습, 조련사의 능수능란한 손짓, 돌고래를 칭찬해주기 위해 준비한 생선, 이 광경을 신기하게 구경하는 사람들의 뒷모습까지 잘 표현이 된 작품입니다. 돌고래가 화면의 오른쪽에 치우친 듯 하지만 조련사의 채찍이 묘하게 이어주고 있죠. 그래서 균형감을 잃지 않은 작품이 됩니다. 지금까지 작품을 감상해 보았는데요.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험한 것을 그릴 때는 이거에 맞게 인물의 표정 움직임을 생각해서 그려야 되겠죠? 어, 뭐에 맞게 그려야 될까요? 우리 아까 감상 관점에서도 이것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는데 어, 무엇일지 어, 짐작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주제가 되겠죠? 경험한 것을 그릴 때는 주제에 맞게 인물의 표정, 움직임을 생각해서 그려야 합니다. 우리 글에서도 글쓴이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가 있었죠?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경험한 것은 많지만 모두 전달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전달하려면 그 부분에 집중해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주제가 됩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면 어, 역효과가 나겠죠. 어, 너무 어, 산만하게 보인다든지 어, 주제가 너무 많다 보면 어, 어, 조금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잘 드러내기가 힘들 것입니다. 작품을 표현하기 전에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본인이 분명히 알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 스스로 평가도 한번 해볼까요? 어, 첫 번째, 여행에서 본 것, 느낀 것, 알게 된 것, 어, 이야기해 보았나요? 네, 어, 뭐 자신의 여행, 제주도를 여행했다면 제주도에서 어, 뭐 본 것, 뭐 어, 돌 하르방을 봤, 봤던 경험, 그리고 느낌들, 어, 뭐 제주 해변가에서 어, 재미있게 어, 그 해수욕을 했던 어, 그런 기억들이라든지, 그리고 알게 된 것, 어, 어, 제주도가 화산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우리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잘했다면 이렇게 어, 평가를 해주고요. 어, 보통이면 가운데, 그리고 조금 어, 노력이 필요할 것 같으면 어, 끝부분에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생각한 대로 주제가 잘 표현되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어, 여행 가는 즐거운 느낌은 잘 표현된 것 같은데 인물의 표정이 조금 아쉬운 친구들은 어, 요렇게 좀 보통에 요렇게 체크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다, 다른 사람의 작품을 감상하고 작품의 주제를 찾아 이야기를 어, 나누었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 여러 가지 작품들을 감상해 보았는데요. 네, 그래서 뭐 아까 나왔던 돌고래쇼 어, 같은 작품에서는 어, 사람들의 뒷모습만 나타나 있지만 그 사람들이 돌고래 쇼를 보고 어, 감탄사를 내지르는 듯한 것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죠. 그리고 어, 돌고래 쇼를 보고 난 뒤의 즐거움 그리고 신기함을 주제로 잘 나타낸 것 같은 그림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 작품을 감상하고 작품의 주제를 찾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이렇게 어, 체크를 어, 잘함에 한번 체크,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 미술 사 학년 일 학기 삼 단원 나의 여행 이야기 육 차시 작품 감상하기 활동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캐릭터와 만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좋아하는 캐릭터도 한번 소개해보고요. 캐릭터의 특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